사도행전 4장 12절 한 절이지만 하나님이 쓰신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오늘 하나님은 세상이 가르쳐주지 않는 영적 서밋의 축복 가진 자다. 우리 회원들은 이 영적 서밋의 축복 가진 자. 여러분, 세상은 서밋은 가르쳐주지만 영적 서밋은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세상의 지식을 쌓는 그 일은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조금 필요할 뿐이지 진짜 중요한 건 뭐냐? 영적 서밋이다. 그래서 이게 우리의 뇌에 24 딱 박혀야 돼요. 사람이 여러분들 내가 가슴에 내가 오늘 대못이 박혔다 막 이러잖아요. 억울한 일 당하거나 막 비참한 일을 당할 때 내가 아주 여기 그냥 대못이 박혀서 막 음식도 안 넘어가고 물도 안 넘어간다 막 이러잖아요. 사실은 뇌에 각인시키는 겁니다. 그게. 그 이전에 우리는 뭐냐? 영혼 속에. 이제 이거에 따라 우리의 뭐요? 이제 마음과 생각이 이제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거죠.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마음과 생각이 뇌와 이 영혼에 굉장한 것을 우리가 지배를 받기 때문에 이거 24 영적 서밋, 24라는 얘기는 하나님께 집중한다 그 소리예요, 여러분들. 단어가 있는 게 아니고 24. 우리 주변에 세상 사람이 더 많이 써요. 무슨 24시, 무슨 24시. 온통 보면 술집도 다 24시 주점 해가지고 뭐 순 24. 그 말은 뭐냐? 우리는 쉬지 않고 계속 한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은 뭐 여러분은 쉬지 않고 뭐 해야 돼요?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 25가 나타나. 이거는 내 능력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수준, 배경 이거에 상관없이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이 영혼에 모여 작품을 만든다. 여러분 좋은 작품 만들고 싶고 우리 후대들 그런 작품으로 세워가고 싶죠. 24 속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24 교회와 목사님과 기도 제목이 말씀이 언약이 통해야 돼요. 그런 축복 가진 성도와 교회가 시대를 분명히 뒤바꿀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상은요 이건 줄 수도 없어요. 생각도 못하고 줄 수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침에 제가 이렇게 잠깐 들은 그 내용, 이거하고 그냥 전혀 상관없어요. 그냥 자기 혼자 막 내아리는데 아, 참 냉랭하구나. 저 사람들은 그냥 이 사람이 아주 그냥 옷도 그렇게 입고 딱 올라왔더라고. 거기는 여자 군인은 그냥 긴 바지 입고 왔는데 이 사람은 딱 그냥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딱 치마 입고 올라가니까 뭐 젊은 아이들이 얼마나 환호합니까? 그냥 안 그래도 다 긴 바지만 입고 살아가는데, 그러니까 벌써 그 포인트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허술한 것 같아도 24 정말 기도 속에 주님께 집중하는 사람을, 또 그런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는 거다. 그 여러분 우리 여전대원들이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가를 잘 봐야 돼요. 영적 무지의 세상입니다. 지금 다 영적 무지예요. 다 있는데 왜 문제가 오는지. 여러분 훌륭하고 성공한 사람들이 왜 공허하고 허공하면서 그들이 어둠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 왜 아세요? 강남의 유명한 클럽들 가보면 막 1,000명, 2,000명씩 들어가 있는 거기에 뭐 변호사, 법관, 뭐 의사 할 거 없이 교수 할 거 없이 얼마나 많은 이 고위 사람들이, 고급 사람들이 많이 거기서 자기 회포를 푸는 거죠. 그게 뭐 한두 개만 되겠어요, 여러분들? 영적 무지. 그들이 채워지지 않은 한 가운데 마음 한 구석에는 그 부분이 채워지지 않는 겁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이 사람들이요, 영적 빈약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지요. 아무리 가진 자라도 영적 빈약은 결국 나를 무너뜨릴 수밖에 없어요. 영적 빈약. 영적 빈약한 사람은요, 생각도 약하고 삶도 약하고 모든 것에 도전도 못하고 안 되게 돼 있어요. 영적으로 빈약합니다. 그 말은 뭐냐? 우리의 우선순위, 이게 지금 사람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요. 당연히 여러분 이런 세상에 영적 병 올 수밖에 없는 거죠. 마음의 병, 생각의 병 올 수밖에 없다. 영적 병. 이거는 하나님의 주시는 24 기도의 힘 아니고는 이거 이겨낼 수 없어요. 여러분을 지금 영적으로 내가 힘들고 막 이런데 누가 아무리 좋은 말 해줘도 아, 네가 이 속에 있어봐 이러지, 그거 절대 안 해. 내 스스로가 힘을 얻어야 돼. 뭐요? 하나님의 주신 영적 힘. 이거 하는 엘리사가 열왕기하 2장 1절 11절에 선생님에 있는 갑절의 영감을 내게 주기를 원하나이다. 이 사람은 진짜 필요한 게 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진짜 필요를 아는 사람은요, 다른 것 때문에 손해날 시간 보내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 우리 축복된 회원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은 본론으로 들어가서 꼭 뭐하냐? 세 가지 확인해라. 세 가지 확인. 도대체 무엇을 확인해야 될 것이냐? 여러분은 영적 존재라는 겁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형상의 힘을 덧입어 세상에 영향력을 주고 삶 속에 하나님의 답을 주는 플랫폼의 축복을 분명히 누려야 되는 거다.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그저께도 누구 좀 태우러 오라 그래가지고 제가 창동역 1번 출구 쪽 딱 가서 기다리는데 거기 또 막 찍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있지만 또 차 돌고 돌고 하다가 이제 누구 한 사람 태워다 줬는데 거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 그 큰 지금 건물 짓는 거 옆에 플랫폼 딱 써 있어요. 플랫폼 뭐예요? 모든 것이 여기 다 집약돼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니네들 딴 데 가지 말고 여기로 와. 아마 뭐를 만드는 모양이죠. 뭐 커피, 음식 뭐 해가지고 뭐 쫙 띄는데 몇 시까지가 써 있더라고. 뭐 이리로 와 그 소리. 여러분 인생에 답만 가지고 있으면 다 오게 돼 있어요. 왜? 여러분 할 일은 거기서 빛만 비추면 되는 거예요. 한번 인사합시다. 옆에 사람하고. 제가 빛을 비출게요. 여러분이 빛 비춰야 돼. 하나님 나 이거 할 건데 하나님한테 통보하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통보하고 하면 그거는 틀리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런 상황 속에 어떻게 하면 좋지요? 우리 여러분들 무조건 통보야. 우리 미국에 있을 때 어떤 아이가 하나 있는데 맨날 통보야. 갑자기 아침 되면 저 오늘 이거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아니 너 우리 이게 없고 그냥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근데 제가 하기로 했는데요. 근데 널 한 번밖에 못 태워줘. 왜? 다른 애들도 있기 때문에 널 못 태워줘. 얘는 무슨 일 있으면 꼭 통보야. 저 이번에 이거 하기로 했는데요. 제가 제일 기분 나빠한 게 그거예요. 통보해. 우리 조권사님 아까 씨 웃잖아요. <laughs> 그 애가 하나 있어. 지 그 점수 따는 데는요. 아 그냥 물불을 안 가려. 이런 아이들이 있구나. 왜? 걔는 세상의 성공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달라요. 같은 습지에 살아도 내용이 달라. 같은 이 목회자 자녀라도 내용이 다르고 하는 일이 달라. 여러분도 어디 학교 갈 때 선생님 제가 요런 요런 일이 있는데 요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라고 해야지. 갑자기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오늘 2시에 저 종로에 친구 만나러 가야 됩니다. 안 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가지 마. 그럼 안 가야죠. 근데 이걸 가지고 저 이번에 가야 되는데 자기 뜻을 계속 관찰해야 돼. 이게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언약의 후대로서의 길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중요한 이 축복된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 사람이 뭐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계속 기도하세요, 여러분들. 영적 존재. 또 우리가 뭐죠? 이 고린도 후서 11장 14절 보니까 광명의 천사. 목사님, 광명의 천사 뭐지요? 인두껍을 뒤집어 쓰고서 천사처럼 하는 거예요. 겉은 천사인데 속에는 흑암이 원하는 것들을 다 하는 거. 광명의 천사의 이 일을 이루어가는 거. 그리고 뭐냐? 아, 영적 존재에게는 반드시 여러분 영적 배경이 있어요. 우리 여전도원들은 영적 배경. 이 배경 가지고 뭐예요? 여러분의 여정을 가는 건데 여기에 뭐예요? 빛을 비추라고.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가정, 가문 모든 것을 다 빛이 비춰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렇구나. 창세기 1장 3절 말씀 보니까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비추니까 어둠, 흑암 이것들이 공허가 싹 다 도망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빛이 비출 때 어둠 나를 덮고 있고 흑암, 공허, 인생에 살까 말까 하는 이런 모든 허전함들이 그리스도의 빛 앞에 무력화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여러분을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랬어요. 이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기 위한 그분의 이 빛을 발하기 위해서 너희를 불렀다. 어둠 속에서 불러냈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도록 하나님이 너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 이게 정체성이 여러분들 굉장한, 아, 이거구나. 여러분의 생각이에요. 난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런 우선순위, 이게 여러분에게 있어야 돼요. 그 축복을 먼저 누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오늘 여러분이 아, 내가 오늘 이 축복된 것을 가지고 하면 반드시 뭐 영적 과학적인 일이 일어나요. 그게 뭐죠?
열왕기하 우리 6장 16절에서 쭉 나타난 이 도단성의 사건 나오죠. 한 종이 이렇게 하고 나가다가 보니까 그냥 아람 군대가 확 바다에 모래처럼 뒤싸고 있는 거예요. 이때 막 와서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뭐가 아니까 아람 군대들이 우리 성 아주 그냥 뭐 개미새끼 한 마리 못 나갈 정도로 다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 이 종의 눈을 열어 하나님 보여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이 다 모여져 있는 것보다 많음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나니까 이 눈이 열리는데 불말과 불병거가요 해가지고요 그 도단성을 둘러싸고요 적들을 위협하고 있는 걸 이 사람이 보니까 안심이 되는 거예요. 영적 과학이다. 언제? 기도하는 자의 걸음에는 영적 과학적인 일이 일어나요. 이거 대단한 거구나. 아니 귀신 들린 자도 이러면 여기서 LA까지 막 서로 간에 길을 통해 가지고 막 간다는데 여러분의 24 하나님과의 영적 안테나 이 소통은 왜 안 될까요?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대강 믿으면 손해. 여러분 대강 믿으면 손해 보는 거예요. 그러나 절대적으로 내가 믿으면 큰 응답과 이익 오지요. 참으로 믿으면, 대강 믿는 사람, 참으로 믿는 사람 분명히 손해보고 응답과 축복 오게 돼 있다. 그럼 결론 뭐하냐 여러분? 그럼 내 인생에 어떤 결론을 내야 되냐? 영적 서밋의 축복 가진 자의 결론은 다른 거 아닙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 오직 그리스도, 여기에 집중해야 돼요. 그리스도 하나로 다 끝나면 여러분 가정의 가문의 흑암이 여러분을 틈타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럼 어떻게 일해요? 여러분은 사도행전 1장 3절에 유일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유일한 업, 유일한 내 학업, 직업, 산업 이게 다 돼 있다. 진짜 이거 축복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여러분 다 뒤떨어져 있어요. 교회. 아이들 진짜 여러분 학업에도 그렇고 아이들 이 다음에 어떤 직장을 가질 거냐, 어떤 산업을 할 거냐, 이거 올바른 멘토가 없어요. 아직 진짜 성공자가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겨우 그냥 조그만 일에 그냥 돈 벌고 그냥 그거 돈 들어오는 것 때문에 기쁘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일은 생각도 꿈에 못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있는 물질이 주와 복음을 위해 쓰임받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외국에는요, 자기가 학교에서 도움을 받은 거 있잖아요. 그 도움 받은 거 있으면 그 학생들이 나중에 대학을 졸업하고 나가서요, 자기를 위한 대학에 계속 후원금을 내잖아요. 여러분도 그런 축복 누려야 돼요. 하나님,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틀린 게 여러분 각인되면 안 돼. 받는 게 각인되면 안 돼. 여러분이 지금부터라도 만약에 성경학교 학교에 있고 수련회에 있다. 지금부터라도요, 계속 돈을 모으면 돼요. 그럼 염려할 게 하나도 없어. 먹을 거는 다 먹고. 유대인들이 다른 게 그거예요. 유대인들은 어릴 때 우리는 아이스크림 길거리에서 먹고 지나가고 핫도그 먹고 갈 때 얘네들은 그 1불 2불을 아껴서 어디에 투자하냐? 주식에 투자해서 막 1000배, 2000배씩 이 돈을 가지고 경제를 움직이잖아요. 또 우리는 겨우요. 어떤 사람은 또 돈에 또 노예가 돼가지고 꽁생원이 돼서 살고, 어떤 사람은 돈을 내가 100원 버는데 200원어치 쓰고, 이런 바보 같은 인생들이 있단 말이에요. 필요할 때 써야 돼요. 돈은 움켜쥐거나 과하게 쓰면 안 돼. 필요한 데 써야 된다. 아, 유일한 이런 축복이 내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돼요? 반드시 성령이 임해서 재창조의 역사 일어나요. 성령이 임하니까 누구부터 변했냐? 제자들부터 변했어요. 두려워서 떨고 숨었던 제자들이 다 이제 뛰쳐나와서 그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올라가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데, 그 다락방에 예루살렘 성전이 임하지 않고 다락방에 120명 있는 그곳에 각자에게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게 된 거예요. 옆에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오늘부터 <clears throat> 작품 만듭시다. 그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어요. 작품 만드는 선택은. 좋은 작품을 만드냐, 아니면 세상 나가서 술 퍼먹는 작품을 만드냐, 그건 여러분에게 달려있어. 뭐와 관계 있냐? 미래와 관계 있어. 이 축복 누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여전도회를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유일 재창조의 축복이 삶 속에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원한 작품, 영원한 기업과 유산을 누리고 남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